그러니까 정말 정말 이렇게 사지가 덜덜덜덜 떨리면서 막 이게 너무 고통스러워서 막 온몸이 그래서 호흡곤란이 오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 얘기 듣기로는 그 고통보다도 더한 고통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견뎌내세요?
예, 느낄 수 있는 뭐 최고의 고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이렇게 지금 투병 생활을 하고 계시지만 아, 사실 이 병이 언제 발병이 되는지가 사실 제가 네.
네. 예, 지금 교통사고로 팔을 수술을 받았는데요.
네.
그 후유증으로 이게 오게 됐습니다. 예, 그래 오게 돼가지고 한쪽 팔이 왔었는데요. 이제 지금 양손에 이렇게 와가지고 예.
후유증이요.
그리고 좀 죄송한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사실 날씨가 좀 이제 많이 쌀쌀해졌는데 사실 지금 좀 계절에 안 맞게 반팔을 입고 나오셨는데 그 혹시 반팔 입고 나오신 것도 그 고통과 관련이 있는 건지.
예, 지금 이게 이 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지금 여러분들하고 손이 좀 틀릴 겁니다. 색깔도 틀리고 또 많이 부어 있는 상태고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손에 있는 이게 털이 많이 이렇게 자라요, 이게.
예.
근데 문제는 이렇게 터치가 되면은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이게 털이 스치기만 해도 송곳으로 찌르는 것처럼 아프거든요. 차라리 좀 추운 게 낫지 여기 다 할 수가 없어서.
손톱도요. 처음에 기타리스트처럼 이렇게 좀 손톱을 길어놓으신 상태인데 그것도 지금 제대로 깎을 수가 없는
예. 손톱을 깎을 수가 없어요. 예.
깎을 때마다 너무 고통.
네, 통증이 오기 때문에 기절을 해버리니까.
손톱을 깎으면 기절을 할 정도의
충격이 오니까 손에.
와.
네.
그 어깨를 걸치면 안 돼.
그럼 뭐 식사도 못 하시고 양치질 같은 거
팔만 딱 그렇습니까?
그러면 지금 양치나 뭐 식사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요?
예, 지금 그 다른 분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반팔을 입고 나왔어요.
옷이나 이런 것들 다면
예.
이제 우리 저는 모르지만 이제 작가분한테 들은 얘기예요.
예, 예.
우리가 저 통풍 들어봤습니까?
네네. 네.
왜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
이게 상상할 수 없는 통증이래요.
제가 이 손에 파상풍이 한 번 적이 있습니다.
네네.
상처가 났는데 치료를 안 해가지고 이게 뚱뚱 부었는데 막 살짝만 스쳐도 진짜 너무너무 아파요. 근데 아, 그 고통 뭐 옷,
노래를 다 견디셨다니까.
어? 와.
그것을 차라리 견디는 거지 옷을 입는 고통보다는 이 통증이 낫기 때문에 그냥 반팔을 입고 계신 거라는 게 맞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불행 중 다행히도 척수 자극기라는 이 기계를 몸에 삽입을 해놓은 상태예요.
네네.
그래서 이 기계가 이제 통증을 많이 이렇게 줄여줍니다.
네.
완치는 안 되고요. 한 40%에서 50% 정도 통증이 줄어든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상태.
이 환자는 지금 만성적인 통증에 대한 치료로도 약물 치료나 어떤 주사 치료로도 효과를 보지 못해서 경추 내에 척수 자극기를 삽입한 상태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치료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기계다 보니까 핸드폰처럼 이렇게 충전을 해야 돼요, 항상. 그래서 원래 멀리 가게 되면은 항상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되고, 또 이제 제 주머니에 이제 이렇게 리모컨이 들어 있어요.
네.
그 통증이 이제 심해지면은 제 3자의 도움을 받아서 TV의 그 볼륨을 높이듯이 이렇게 기계의 자극을 높여서 통증을 이렇게 제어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지금 주머니에 리모컨이 있다고 그랬는데 리모컨도 그렇죠.
네,
스치니까.
손이 불편하니까 조금만 닿아도 통증이 오니까.
예. 리모컨을 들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 노래라는 것은 사실 소리를 부르다 보면 온몸이 진동을 하는 거거든요. 목소리 성대만 진동하는 게 아닌데 이 팔에 그 신경이 전달이 안 되는 건지 그 순간 다 모든 걸 잊게 하는 건지.
아, 이게 진동은 통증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느낌이.
노래하면서도.
노래하면서도.
느낌이 오지만은 노래에 더 집중을 하다 보면은 통증이 오는 것보다 노래가 더 이제 힘이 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통증을 좀 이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노래하는 희망이 이 통증을 다 이겨낼 수 있다.
네.
혹시 저 박해미 씨가 나왔던 드라마도 좀 많이 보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좋아하는 배우 맞습니까?
예, 지금 뭐 또 그 뭐야 무슨 공주 나오는
예. 예. 김태희 씨보다 훨씬 더 이쁘지 않습니까?
아, 예, 저는
그죠?
분명히 고개를 이쪽으로 하셨는데 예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유명한 선생님에게 레슨을 받고 훈련을 받아서 이 노래를.